이월 십일일 삼화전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이 지수가 눌리면서 밑으로 하락을 했어요. 여기 구간보다 더 밑으로 빠져가지고 전 물량을 조금 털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수를 안 했고요. 물량을 조금 털었어요. 오늘 살짝 올릴 때 물량을 조금 털고 지금 지켜보는 단계입니다. 다시 지수가 하락하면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있지만 여기 매물대는 건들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사천삼백 원 정도를 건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눌리면 저는 조금 더 세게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는 계속 끌고 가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조금 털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밑에서 다시 물량을 받으려고 다시 여기 사천삼백 원까지는 저는 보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분할 관점으로 조심히 접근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으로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는 그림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수가 조금 하락을 하면서 이 종목도 뭐 시장의 흐름을 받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인 종목들이 지금 거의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거의 다 마이너스를 쳤어요, 오늘. 아, 오늘 같은 장은 조금 힘드네요. 자, 그래서 좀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개인이 계속 털고 있고 기관에서도 계속 털고 있는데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계속 받고 있다. 그럼 외국인들이 결국에는 저점을 만들어서 결국에는 올릴 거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량 없이 살짝 거래량을 조금 내긴 했지만 한번 올린 다음에 거래량이 없어요. 지금 내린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들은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근데 계속 위아래로 흔들 것이다. 지수의 영향에 따라서 위아래로 흔들고, 지수가 만약에 조금 상승을 곡선으로 나오면 다시 한번 위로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밑으로 살짝 깨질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건드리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사천삼백 원. 그러니까 조심히 접근하시고 이 종목은 소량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위에서 꼭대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를 재조정 안 하시면 올라갈 때 크게 못 먹을 수도 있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평단가 조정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평단가를 조정하셔야 되고 지금 현재 살짝 더 눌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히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화전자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뉴스 없고 테슬라 뭐 같은 기사예요. 계속 계속 같은 기사를 내면서 뭐 내, 나져 있다. 그리고 그래서 신규로 나온 기사는 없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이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삼백 원 정도까지는 열어두시고 끌고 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